검찰개혁에 저항하는 검찰의 부적절한 행태 절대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어제 김건희 특검 소속 파견검사 사십 명 전원의 명의로 입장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상 검찰개혁에 저항하는 집단 항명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의 입장 발표는 김건희 특검 파견검사들만의 입장이 아닌 검찰개혁에 저항하는 검찰 전체의 입장을 대변한 것으로 보입니다. 공무원인 검찰의 집단 행위는 국가공무원법상 정치적 중립과 집단행위 금지 위반으로 형사처벌 대상이나 검사징계법에 따른 징계 사유에 해당됩니다. 이번 검찰개혁에 반대하면서 벌인 검찰의 집단 행위는 공무원인 신분을 망각하고 검사들이 특권의식이나 우월감에 빠져 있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특검에 강력 요구합니다. 파견 검사들이 조기 복귀 움직임으로 특검 수사나 공소 유지가 조금이라도 차질을 빚는다면 김건희 국정농단의 진실 규명을 바라는 국민의 열망을 저버리는 것으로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임을 강력히 경고합니다.